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 오살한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 중 피해 보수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턱 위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에게 이르게 자기의 사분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가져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수자가 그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어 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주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라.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으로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무리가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구별하였고,
그리고 동쪽 요단 서쪽 유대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함께 읽읍시다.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우하는 객을 위하여 선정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 살인한 자로 그리로 도망하여 피해 보수자지 않게 하기 위함이요. 아멘. 기도합시다. 영광과 존귀의 하나님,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입술로 하나님의 이름을 고백할 수 없사오나 우리에게 하나님을 찬양할 권세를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의 말씀을 볼 때에 이 은혜가 우리의 은혜에 샘솟아 흘러나오게 하시고 주님 나라를 갈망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입술이 연약하여 다 말하지 못하는 것들을 성령님 오셔서 간섭하시고 하나님 마음이 주장되어지며 주님 나라가 이곳 가운데 선포되도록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는 십자가 뒤에 가려주시며 부족한 종들은 십자가 앞에 꿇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말씀의 제목은 도피성의 은혜입니다. 시작.
도피성의 은혜. 지금 이제 여호수아서가 이제 다 끝나갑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약속이, 은혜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장면들을 보여주신다. 여호수아를 통하여 가나안 땅을 얻게 하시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을 분배해 주었습니다. 분배가 다 끝나고 나니까 남은 일들은 다 끝났고 그 일 가운데 여호수아에게 남은 땅을 별도로 떼서 여호수아를 섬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뭘 하느냐? 도피성을 따로 만드는 거예요. 성읍을 다 구분했으니까 도피성을 만들어라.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거죠. 도피성을 만들고 또 이제 내일 볼 말씀은 도피성을 만들고 나니까 마지막으로 레위 자손들의 기업이 하나님의 기업이 되시니까 기업이 필요 없지만 그들 또한 귀경하고 살 땅, 그들이 있을 땅을 또 그들에게 분배해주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들의 딱 특별히 한 지역을 주지는 않고 어떤 공동체가 모여 있을 땅은 주지 않지만 각 지파별로 쪼개서 부분적으로 그들이 거주할 수 있는 곳을 허락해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땅을 분배하는 것의 마무리 장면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무리하는 장면에서 20장에 보면 뭐가 나오냐? 20장 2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clears throat> 내가 모세로 너에게 말한 도피성을 선택하여 정하여 부지중 오살한 자를 3절 부지중 오살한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 중 피해 보수자를 피할 곳이니라 했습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이 우리에게 거룩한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되는데 이 말씀을 우리가 잘 모르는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기 어렵습니다. 도피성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의 방식이다라는 거예요. 그 도피성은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모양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피한다는 거죠. 어디로 피하느냐? 은혜의 자리로 피한다. 뭘 보존하기 위하여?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우리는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는 어떤 존재냐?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뭐로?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을 언제 죽였느냐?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이미 죽었다. 누가 죽였냐? 우리의 죄와 허물이 우리를 죽였다. 우리는 죽었던 자이고 원래 죽어 있었던 자이고 죄로 말미암아 우리 스스로를 죽였던 자이다는 거죠. 아이고 목사님, 우리가 무슨 살인자입니까? 우리가 누구를 죽였습니까? 우리를 누가 언제 우리가 죽인 적이 있습니까? 그러면 실형을 받아야 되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실상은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죄에 대하여 내어줘 버리고 범죄하고 똑바로 예배드리지 않고 마음을 다하지 않고 그렇게 사는 것이 뭐다? 스스로를 죽이는 것이다.
그럼 우리가 우리를 잘 살렸느냐? 은혜 가운데 잘 이끌어갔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보도록 했느냐? 믿음 안에 승리하게 했느냐? 하나님 나라를 갈망할 수 있는 자를 만드느냐? 그렇게 못했던 삶이 뭐다? 그렇게 못했죠. 솔직히 잘 못했죠. 사실 욕심을 따라가고 자기 욕망을 따라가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상 다 누구다? 다 죄인이다. 다 죄인이다. 옆에서 한번 보십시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하나도 없도다. 다 치우쳤다. 다 치우쳤다. 각기 제 길로 갔다. 그래서 우리 안에 어려움이 없다. 어려움이 없다는 게 뭐냐? 나 자신을, 내 인생을 맡겨주신다. 내 인생의 생명을 어떻게 죄에 내어줘 버렸다는 거죠. 그럼 내 인생의 생명을 내가 어떻게 했냐? 내 스스로가 죽여버렸다는 거예요. 인생의 소망을 죽여버려서 우리에게 소망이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소망이 없는 인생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불쌍한 인생을 향해서 어떻게 합니까? 소망을 주시는 거죠. 네가 죽었으니까, 너희는 끝났으니까, 너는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이미 죽었으니까 이제 너는 소망이 없다. 끝났다. 이제 나도 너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다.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뭘 주신다? 소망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이 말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2절 다시 봅시다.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내가 모세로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을 택하여 정하라. 도피성을 정해라. 자기들 땅 잘 가지고 있는데 뭐 또 성을 하나 끝내가지고 내놔라 하느냐. 우리 가지고 있는데 내놔라 하느냐. 그게 아니라 그 성은 뭐냐? 살게 하는 성이다. 살게 하는 성이다. 3절에 부지 중 오살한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 중 피해 보수자를 피할 곳이니라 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세 가지를 나누고 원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 생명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이다 하는 거예요. 뭘 귀히 여기신다? 생명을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생명을 귀히 여기지 않으면 죄를 지은 자, 사람을 오살한 자는 죽으면 끝이죠. 사람을 오살했으니까 너는 사람을 죽였으니까 너는 죽으면 끝이다. 그럼 죽으면 해결되는 문제잖아요. 사람을 죽인 대가로 죽으면 이 문제는 해결되니까 이 사건은 덮고 그 사람 대신에 그 사람이 죽었으니까 이제 대가 지불했으니까 그 사건은 없었던 걸 하자. 그럼 넘어가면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죽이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 죽이고 싶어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나중에 나오면, 이제 나중에 본문을 보면 이제 해석이 되는데, 하나님 죽이시는 분이 아니다. 거예요. 근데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고 정의의 하나님이고 율법의 하나님이고 그러니까 다 죽이신다. 하나님 앞에 설 자가 없다. 설 자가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시냐? 우리가 서지 못하도록 죽이려고 우리를 계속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피할 성을 만들어라. 거기로 피하라는 거죠. 피할 성을 왜 만들어야 하냐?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한 생명을 죽였으니까 너도 죽어라가 아니라 한 생명이 죽었으니까 그것으로 족하다. 너는 죽지 말라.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생명을, 하나님 주신 생명을 우리가 마음대로 살다가 죄를 짓고 죽을 수밖에 없는 자였다면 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또 다시 돌아가서 우리의 주신 생명을 헛되게 살고 내 마음대로 살고 허랑방탕하다가 죽을 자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3절에 나와 있는 부지중 오살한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 중 피해 보수자를 피할 곳이니라 했습니다. 피한다. 뭘 피하냐? 심판을 피한다는 거죠. 죽임을 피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죽임을 피해서 도망하게 하는 것, 이 도피성이 무엇을 가르친다고요? 예, 생명을 귀하게 여기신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 도피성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명의 소망은 어디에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영혼의 구원은 어디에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없고 다른 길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우리가 나누고 싶은 것은 5절에 피해 보수자가 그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중이 그 이웃을 죽였음이라 했습니다. 죽였음이라 했는데 어떻게 하느냐? 재판장이 와서 이것을 재판할 때까지 그때가 차기까지 기다려라, 기다리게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나누고 싶은 건 뭐냐? 심판 때까지 기다린다 하는 거죠. 이걸 알아야 합니다. 심판 때까지 기다리니까 우리는 생명을 얻었다. 새로운 생명을 얻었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으니까 마음대로 살면 되지. 이제는 한 생명을 더 얻었으니까 전에 즐기던 것보다 더 즐기자. 그런 폐역한 생각에서 그런 폐역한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이미 생명을 얻었다는 모습이 아닌 거예요. 생명을 얻은 자는 감사함으로 더 조심해서 살고 더 똑바로 예배하고 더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거예요. 홍채는 어떻게 한다고? 그렇지, 하나님만 바라보지. 홍진은 어떻게 한다고? 예, 그렇게 해야죠. 더 깨어있고 똑바로 살고 더 하나님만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냐? 반드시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집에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집에 누가 있는데 자식을 키우면서 자식이 잘못해서 내가 혼을 냈다. 그래서 그 아이가 그 다음부터 착하게 산다. 착하게 사는데, 와, 정말 이 아이가 혼이 나니까 착하게 사는구나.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 아이는 이 매가 무서워서, 혼나는 게 무서워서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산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식이 혼을 한번 냈는데 그 다음부터 행동이 바뀌어지고 착하게 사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물어봤는데 너 왜 그렇게 착하게 되었냐? 왜 바르게 사는 것처럼 보이느냐? 이렇게 묻는데 매 맞을까 싶어서 문제가 있는 거죠. 뭐가 문제가 있습니까? 교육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아이를 혼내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혼을 내더라도 그 안에 뭐가 있느냐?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어서 이렇게 한다라는 것을 똑바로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연장케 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더하시지만 반드시 뭐가 있다 하시냐? 심판이 있다라고 가르치시는 거야. 심판이 있다라고 가르치기 때문에 심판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조심하고 주의해야 하지만 그 심판을 가르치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가 있어서 사랑이 있어서 그 심판이 있음을 경고하시는 거죠. 하나님 그 사랑이 없다면 우리에게 왜 심판을 경고합니까? 경고 안 하면 그만이죠. 책망 안 하시고 지금 아무것도 가르치지 않고 한 번에 망하게 해버리면 그만이죠. 우리가 무슨 말 할 거예요? 하지만 왜 하나님 우리에게 말하시냐? 사랑하셔서 하는 거예요. 지훈아, 뭐 때문에? 사랑하셔서. 하나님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경고하신다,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럼 심판에 좀 더 나아가면 이 심판의 때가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또 뭘 가르치냐? 그 심판의 때가 있다는 것은 소망이 있다는 걸 가르치죠. 또 심판의 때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 계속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 때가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뭐 하고 계시냐? 계속 그 심판의 때까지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 심판의 때가 있다. 너는 심판의 때가 있으니까 정신을 차려라. 심판받지 않도록 해라. 이것은 우리를 계속 경고하시고 책망하시고 권면하시는 건데 이것은 뭘 말하냐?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계속 우리를 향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잘못 보니까 심판이 있다, 책망이 있다. 야단치면 무조건 자기를 싫어하잖아요. 혼내면 왜 나한테 이래? 말씀 책망하니까 목사님 맨날 책망만, 말씀으로 책망만. 제가 무슨 몸에 혼내면 몸에 보약이 됩니까? 제가 혼을 내게 스트레스 해소합니까? 여러분 제가 주위를 혼내고 야단치면 막 스트레스 해소돼가지고 몸이 막 희열을 느끼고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까?
아니요.
알긴 잘하네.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그냥 하는데 왜 자꾸 그렇게 하냐고요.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경고하시는 거예요. 심판의 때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심판의 때에 우리가 책망받지 아니하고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옆에서 사람 보십시오. 심판 때에 칭찬받는 자가 됩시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9절 말씀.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우거하는 객을 위하여 선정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 살해하는 자로 그리로 도망하여 피해 보수자의 손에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며 그는 회중 앞에 설 때까지 거기 있을 것이니라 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피해 보수자가 참 안 좋은 분 같아요. 피해 보수자. 근데 피해 보수자는 누구냐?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피해 보수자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이걸 사단이라고도 해석하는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피해 보수자는 도피성에 들어가면 그 보수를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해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와 사망의 법이 우리를 주장해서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지만 우리는 어디에 속해 있느냐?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 있는 거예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죄와 사망의 법이 주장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우리 생명을 귀히 여기신 하나님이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그 법에 따라 공의를 집행하셔야 하지만 우리를 죽이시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다. 우리를 살리고 싶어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심판은 이 피해 보수자는 누구냐? 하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또한 알아야 될 게 뭐냐? 하나님의 공의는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 공의라는 것은 무너지지 않는다. 이 사실을 우리가 신앙적으로 똑바로 알아야 돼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공부하고 하나님 사랑이시다. 그래서 사랑의 개념을 뭘 갖고 있냐? 내가 그 사랑하는 건 좋은 거고 나에게 잘해주는 거고, 그러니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말씀을 받는데 하나님 나에게 잘해주시고 나에게 따뜻한 분이시고 언제나 너는 내 아들이고 내가 너를 오늘날 낳았으니까 걱정하지 말라 하시고 부드럽게 감싸주시는 분이고 내가 어떠한 짓을 해도 언젠가는 항상 용서하시는 분이고 정신 나갔다, 정신 나갔다. 그럼 이미 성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미 이 세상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에요. 낮이 있고 밤이 있는 겁니다. 더울 때가 있고 추울 때가 있는 겁니다. 죄를 범한 자는 죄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지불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공의라는 거예요. 공의라는 거예요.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하는데 이것을 우리가 감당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죽어야 되니까 우리 생명을 첫 번째 우리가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 생명을 귀중하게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법을 주셨냐? 도피성이라는 주신 거죠.
아멘.
이 도피성을 통해서 뭘 만족해 하느냐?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해 하는 겁니다. 심판의 때를 기다리게 하고 그 때를 따라 그들이 잘못한 것을 제사장에게 가서 제물을 드리고 돌이키고 나면 그것을 없다 씻어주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 죄가 없어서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잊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잘났고 우리가 잘했고 우리가 착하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할 만한 끈덕지가 많아서 우리 사랑하셔서 용서하고 이해하고 품어주고 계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철저하게 하나님 사랑이 있는데 그 사랑 속에 뭐가 있느냐? 하나님 공의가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럼 뭘 얘기합니까? 정신을 차리라는 거죠.
아멘.
우리가 마땅히 죽을 자인데 우리가 우리를 죽였고 또 우리 인생을 마음대로 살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자인데 하나님 우리를 살리셨다는 거죠.
아멘.
어디로 살리셨으면 이제는 부끄러워서라도 감격과 감사함으로 살아야 되는데
아멘.
또 세상의 모습들을 그대로 가지고 살고 있어요. 그 자기를 못 보는 거예요. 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 어떠한 하나님이시다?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는.
네, 첫 번째 생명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도피성은 생명을 귀히 여기시는, 우리의 생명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우리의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허락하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심판 때까지 기다리시는.
예, 심판 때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왜 기다리시냐? 우리를 사랑하셔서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그럼 심판 때까지 기다리시는데 기다리는 동안 또 살인하러 다녀야 됩니까? 그렇지 않죠. 그 심판 때가 있음을 기억하고 두려워하고 더 믿음 안에 똑바로 서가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은 뭡니까?
하나님의 공의는 무너지지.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이루어지니까 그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짐을 알고 그 하나님의 공의 앞에 똑바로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이시다. 사랑이시니까 또 덮어주실 거다. 또 이해해 주실 거다. 천만의 말씀. 반드시 대가의 지불이 있습니다. 우리가 입으로 범했던, 삶의 모양으로 범했던, 우리가 마음으로 범했던 이 범한 것에 대한 대가 지불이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안에 서서 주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이 약한 세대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통성을 기도하겠습니다. 도피성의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가 살 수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생명을 귀히 여겨서 살려주셨고 심판의 때까지 기다리심을 알게 하셔서 주의 공의를 만족케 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만족케